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은 캠프라인 등산화 최고급 마나슬루랑 스패츠 아이젠 그렇게 같이 스패츠 아이젠 신는 것까지 등산화 끈 매는 방법까지 같이 리뷰를 합니다. 우선에 캠프라인 등산화요 마나슬루 최고급 등산화입니다. 요것부터 신는 방법부터 우선 이렇게 해가 신는데, 요 등산화의 특징은 여기 끈 풀림 방지 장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제끼지는 상태는 끈이 쉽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눌린 상태로는 미끄럼이 방지됩니다. 끈은 여기서 이렇게 딱 된 상태로 묶어 나가는데, 일반 신발은 이렇게 다 X자로 이렇게 가는데, 요 특징은 이렇게 양쪽 다 이렇게 가기 때문에 딱 이렇게 가니까 여기서 한 번 더 끈 풀림 미끄럼 방지를 해주니까 이중으로 되는 거죠. 첫 번째, 두 번째. 요렇게 가서 하면은 마지막 요렇게 끈을 묶을 때 끈이 풀림을 방지하는 방법 한번 묶고 여기서 두 번 돌려주는 팁입니다. 한 번, 두 번. 요렇게 하면은 요 끈이 절대 풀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새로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스패츠 신는 방법. 스패츠는 국산 데이타임 스패츠, 색상은 검정색, 회색, 빨간색. 물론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로 나오죠. 한 개씩 팔진 않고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좌우측. 스패츠 신는 방법은 이렇게 띄는 상태로, 요건 자기 발에 맞게 항상 이렇게 해 놓은 상태로 발 뒤꿈치부터 이렇게 들어갔어. 이 부분이 밑에 이렇게 딱 되는 걸 보고 이걸 찍찍이로 이렇게 붙인 상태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고리를 앞쪽에 갖다 거는 겁니다. 이렇게 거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 벨트가 바깥으로 나와야 걸었을 때 서로 마찰이 생겨서 걸리질 않기 때문에 필이 여기 밖으로 나와야 되고 여기가 걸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아이젠은 스노우라인 프로, 남성용, 여성용. 여성용은 230부터 255까지 착용할 수 있고, 남성용 55부터 85까지 착용할 수 있는데, 이것도 맹 두 개씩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남성용 두 개 벨트까지 있는데 또 여성용도 맹 두 개씩, 색깔이 남녀 다르고 사이즈도 다릅니다. 여성용입니다. 아이젠은 좌우는 없고 앞뒤는 있습니다. 앞뒤 구별 방법은 앞은 요 코 부분이 요 부분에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스패츠를 먼저 찬 상태로 아이젠을 차야 된다 하는 거, 그것도 중요한 팁입니다. 신는 방법은 요 코를 잘 맞춘 상태로 이렇게 신었을 때 이 체인이 덜렁덜렁거리면 안 됩니다. 탁 당겨야 됩니다. 지금 맨치로 탁 당겨가 타이트하게 돼야 되고, 요 벨트도 있는데 벨트는 안 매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 자체가 등산화에 밀착이 돼서 실리콘이 잘 안 되는데 혹시나 싶으면은 이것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당겨 놓으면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필히 자기 사이즈를 안 맞는 걸 사용하게 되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면은 여기가 밟히면 이 고무가 빨리 떨어지는 현상이 생기니까 필히 자기 발에 맞는 사이즈를 사야 됩니다. 그리고 이건 항상 뒤가 바짝 당기가 바닥이 타이트하도록 돼야 됩니다. 남녀 구분되어 있고, 이거는 색깔로도 구분되지만 사이즈로 구분되어 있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앞뒤 구분되어 있고, 여자 거도 여기가 앞이고 여기가 백이라고 쓰여가 있고, 여기는 코가 되어 있는 게 앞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요 부분이 발 앞쪽에 여기 딱 맞춘 상태로 쭉 당겨서 양발 신듯이 신으면 완성이 됩니다. 가격은 등산화가 이게 38만 5천원인데 20% 할인하면 30만 8천원이 판매되고 있고, 요거는 저희들이 요 가격을 제시를 할 수가 없는 상태니까 전화로 문의받고, 아이젠은 스노우라인 프로 25,000원 한 쌍에, 남자 여자 구분 없고요. 스패츠는 세 가지인데 국산이고 한 쌍에 15,000원. 모든 거는 택배비는 2,500원 별도로 부과됩니다. 아무래도 동시에 같이 구매하시면 택배비를 아낄 수 있는 좋은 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스틱코리아TV에서는 제품을 이거 말고도 여러가지 올려놨으니까 전체적으로 시청을 해보시면 구매할 만한 제품들이 많으니까 좀 세밀하게 보시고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택배비도 많이 절약될 수 있으니까 또 구매하고 또 구매하고 이래 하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경제적인 효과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스틱코리아는 고객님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으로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좋은 선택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